저는 작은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도 없고 우리 지역에만.
하루 10,000원으로 할 수 있는 효과 좋은 광고를 찾으시나요? AMPM 배너 광고 한 달이라도 시작하세요.
온라인에서도 오프라인에서도 저렴한 비용으로 요일, 성별, 연령, 지역을 원하는 대로.
저는 작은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도 없고 우리 지역에만 광고를 진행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지역뿐만이 아니라 강북에 거주 중인 50대 여성에게만 노출도 가능합니다. 즉, 지역, 연령, 성별을 선택해서 원하는 사람에게만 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광고비는 줄이고 효율은 높여서 광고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20대에서 60대까지 고객이 다양한데 어떡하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각종 온라인 언론사와 커뮤니티 모두가 사용하는 휴대폰 어플에도 노출이 전부 가능합니다.
저는 우리 지역에 브랜딩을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브랜딩도 가능하죠. 정확한 타겟팅은 물론이고 1년에 한 번 이상은 꼭 이용하는 약국 봉투에 지치고 힘들 때 힘이 되는 회사가 되어주세요.
AMPM 배너 광고를 시작하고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매출이 많이 늘었어요. 지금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광고만 집행하는 것이 아닌 꼼꼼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지속적으로 보고서를 모니터링하며 소통과 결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광고는 AMPM글로벌 오박사 오영준 마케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